자, 이번 크리스마스 때 받고 싶은 선물.
저요?
받고 싶은 선물.
어, 아무거나.
아무거나 좋아하는 거.
제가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. 나무 빠따.
동우는 야구 빠따. 시온이는
맞지영 코치님이.
나? 아? 자, 어.
뻥이에요. 저는 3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
예, 최범이는
마지막에 오세요.
마지막 코치님 유튜브 계정이요.
맞지영 코치님 유튜브.
내 계정은 좋은 것도 아닌데.
예. 저도 진짜 한번 가.
몇천 명 있잖아요.
재준이는
구독자 몇천 명 있잖아요.
어, 자꾸 잘 잡는.
핸드폰이요.
핸드폰, 지호는
알루미늄 배트요.
알루미늄 배트,
뒤로 좀 살려주세요.
저 배팅 장갑이요. 저 배팅 장갑.
배팅 장갑, 도윤이는
살려주세요.
배팅 장갑이요. 배팅 장갑.
인코자마 글러브.
인코자바 글러브, 예, 닌텐도,
바꿀래요. 닌텐도.
인조장갑 글러브.
어?
글러브 인조장갑.
어, 글러브.
이대호 사인볼.
자, 여기는 크리스마스 때 사인볼 누구 거?
저 사인볼이요. 사인볼이요. 이대호요.
이대호. 너는?
기프트 카드
어? 기프트 카드? 얼마짜리?
5만 원이요.
5만원?
50만 원.
니는?
저 글러브요.
글러브.
가 제일 비싸네.
오.